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명문대 입학 사정에서 인종을 고려하는 것이 합당한지에 대한 논란이 전국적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하버드, 프린스턴, 예일 등 대부분 명문 사립대는 캠퍼스 다양성 확보라는 명분을 내걸고 지원자들의 인종을 입학 사정에서 반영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나 캘리포니아주 내의 많은 한인 학생들이 매년 지원하는 명문 공립대인 UC 버클리의 경우 입학 사정에서 인종을 고려할 수 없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유권자들이 지난 1996년 투표를 통해서 대학들이 지원자를 심사할 때 인종을 고려하는 것을 금지시켰기 때문입니다. UC 버클리 케이스를 통해서 이 문제를 들여다보겠습니다. UC 버클리는 캘리포니아주가 대학 입학 사정에서 인종을 고려하는 행위를 금지시킨 후에 지난 25년간 흑인과 히스패닉 학생을 최대한 많이 합격시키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UC 버클리 학생 중에 흑인과 히스패닉 학생 수는 가주 내의 흑인과 히스패닉 인구 규모에 비해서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히스패닉 학생 수가 실제 인구 비율보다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가주 정부 통계 자료에 따르면 주내 전체 공립학교 중에 히스패닉 학생은 과반을 웃도는 55%에 이릅니다. 그러나 UC 버클리 학부 중에 히스패닉 학생 비율은 19%에 불과합니다. UC 버클리는 부인하기 어려울 정도로 다양성을 갖춘 대학입니다. 학부생 중 백인 비율이 20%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 수준의 다양성이 모두를 만족시킬까? 연방대법원은 2023년 여름에 대학들이 입학 사정에서 인종을 고려하는 소수계 우대 정책, Affirmative Action의 운명을 결정짓는 판결을 내릴 예정입니다. 인종을 고려하지 않으면서 캠퍼스 내의 인종 다양성 확보 노력을 펼치고 있는 UC 버클리가 전국 대학들의 롤 모델이 될 수 있을까? 일각에서는 UC 버클리야말로 인종 다양성의 전형이라고 추켜 세웁니다. 그러나 UC 버클리의 사례를 통해서 볼 수 있듯이 타 지역 명문 사립대들이 home state의 인종별 인구 규모에 비례하는 인종 다양성을 확보할 수 있을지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북가주 출신인 한 히스패닉 여학생은 인디애나주의 명문사립 노터데임과 UC 버클리에 모두 합격을 했으나 등록 의사 표시 마감일 전 노터데임 캠퍼스를 방문한 후에 UC 버클리 등록을 결심을 했습니다.
노트르데임 대학 캠퍼스가 너무 백인 일색이어서 자신과 핏이 맞지 않는다는 판단 때문이었습니다. 반면에 UC 버클리는 자신의 hometown인 헤이워드와 분위기가 비슷하다는 것을 느껴 UC 버클리에 마음이 끌렸습니다. UC 버클리와 UCLA를 비롯한 9개의 UC 대학들은 다양성 확보 및 유지를 위해서 연중 내내 다양한 캠페인을 전개를 합니다. 많은 사립대들과는 반대로 UC 대학들은 기부금을 내는 사람들의 자녀나 부모, legacy가 있는 학생들에게 입학 사정 과정에서 가산점을 부여하지 않습니다. 또한 중산층이나 부유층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하다는 비판을 받아온 SAT와 ACT 점수를 입학 사정에서 아예 보지 않는 test blind 정책을 영구화했습니다. UC는 저소득층 및 극빈층 가정 출신을 대상으로 재정보조 프로그램을 확대했고 가주내 고등학교에서 성적이 상위 9% 안에 드는 학생들에게 9개의 캠퍼스 중에 최소 한 곳에 입학을 보장하는 제도를 오랫동안 시행하고 있습니다. 성적이 우수한 가주 커뮤니티 칼리지 학생들의 편입학을 확대하는 것 또한 UC의 강점입니다. UC 버클리는 남가주 지역을 무대로 활동하는 모집 요원 수를 늘려서 다양한 인종 배경을 갖춘 우수 학생을 유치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UC는 모든 캠퍼스에 인종적, 문화적, 지리적, 경제, 사회적 다양성을 확보하는 데 노력하라는 지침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UC 버클리는 지원자의 에세이에 인종을 부각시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면 이것을 완전히 무시하지는 않습니다. 학생이 어떤 토픽으로 글을 썼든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충분히 고려한다는 얘기입니다. UC 버클리의 일부 교수는 UC 버클리 히스패닉 등록생 수가 너무 천천히 증가하고 있다고 한탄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히스패닉 교수 또한 크게 부족하다고 지적을 합니다. 연방정부 통계 자료를 보면 UC 버클리 전체의 풀타임 교수진 중에 히스패닉은 6%에 불과합니다. UC 버클리가 너무 인종적 headcount에 집착한다는 지적도 일부 교수들 사이에서 나옵니다. 노벨상을 수상하거나 캘리포니아의 리더가 될 능력 있는 졸업생들을 배출하는 것보다 인종 다양성을 더 중요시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인종별 인구에 부합하는 캠퍼스가 왜 필요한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며 고개를 젓는 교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